오늘 2022년도 마지막 달 첫날 첫 시간 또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 손 꼭 붙들고 가기를 원하셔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윗의 오늘 이 12장 이야기를 우리는 그냥 새벽에 순서가 되어서 이걸 읽었습니다만 모든 것들은 그냥 우연인 것 같고 당연한 것 같은데 정말 기가 막힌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에 우연인 것 같고 당연한 것들을 이용해서 꼭 그때 필요한 말씀을 하신다는 것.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그 타이밍을 맞춰가신다는 것은 참 신비에 가깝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는 굉장히 하나님 앞에 괴롭고 또 한편으로 감사하고 그런 어떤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연일 말씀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간음죄와 살인죄를 짓고 난 다음에 다윗에게 그 죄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은 즉시 묻지 않고 1년이 지났을 시점입니다. 왜 그걸 알 수 있냐면 아이가 태어났으니까요. 그죠? 잉태한 기간이 최소 10개월, 1년이 지난 시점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죄를 물으셨는데 그 1년이란 시간이 사실은 다윗으로 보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시간, 또 영적인 것들이 굳어져가는 시간, 영적인 무감각이 점점 더 심해지는 시간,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이 어두워져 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계시록 3장 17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다윗은 그렇게 자신이 벌거벗은지도 모르고 1년 동안 아주 뻔뻔스럽게 잘 돌아다녔습니다. 1년이라는 시간은 그냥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다윗에게 하나님이 부여하신 기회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이 참지 못하고 하나님이 안달이 나셔서 결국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찾아오기를 기다리셨지만 그럴 가능성은 1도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겐 가능성이 1도 없습니다. 우리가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실상은 벌거벗은 자다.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다윗이 지금의 그 상태로 계속 가면 다윗은 영락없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망하는 줄도 모르고 냅다 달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제 잘난 줄 알고 뭔가 큰 일을 하는 줄 알고 우리는 착각 속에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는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계속 다윗이 이 상태로 1년이 아니라 계속 갔더라면 영락없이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선 일대왕 사울처럼 회개를 통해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결자 해지, 묶은 사람이 자기가 풀어야 됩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라는 것도 내가 해결해야 됩니다. 내 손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그거를 궁극적으로 죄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나의 의지이고 나의 결단입니다. 결자 해지, 영적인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결자 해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다윗의 멸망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또 우리 모든 인생들이 멸망하는 걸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결단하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안 되겠다. 저러다가 다윗 큰일 나겠다. 사울 꼴 나겠다. 내 자존심 꺾고 내가 먼저 찾아가리라. 기대가 많으면 실망도 커요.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가 참 컸습니다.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또 우리아를 살인교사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그만큼 실망이 크셨던 겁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그러나 실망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더 사랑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다윗은 스스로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찌 손으로 태양을 가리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오셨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벌거벗은 상태가 됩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축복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근데 각오해야 될 건 뭐냐면 제대로 하나님의 빛이 나에게 비춰지게 되면 그때 우리는 영락없이 벌거벗은 자가 됩니다. 나의 수치, 나의 죄, 뼈가 저리도록 내 수치에 치를 떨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의 빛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빛이 왔으나 그 빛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주님의 빛이 나에게 임하면 보이게 되거든요. 평소에 묻어두고 싶고 평소에 어물쩍 넘어갔던 것들, 평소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들이 큰 수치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이후에 보여준 첫 번째 행동은 숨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피할 수가 있고 그 큰 태양을 손으로 어떻게 가릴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 어리석음은 그 하나님의 그 빛을 손으로 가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12월 첫날을 놓고 어제 마지막 날, 오늘 12월 첫날, 이제 이 12월은 2023년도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징검다리와 같은 시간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고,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다윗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저에게 찾아오셨고, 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기를 또 저는 기도합니다. 그러나 각오는 하십시오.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굉장히 괴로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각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너는 1년이 아니라 지금 10년, 20년이 흐르고 있는데 너 어떡할래? 그냥 이대로 갈래? 아니면 결자해지하고 갈래? 다윗은 은밀히 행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백주에 다 밝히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제가 더 몸서리 쳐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것입니다. 내가 네게 주고 싶은 게 많아. 내가 너를 통해서 이 성산교회에게 복을 주고 싶은데, 뭐든지 주고 싶은데 왜 너는 그거 해결 못하고 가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고 내가 알고 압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안 돼. 더 복받아야 되고 더 은혜가 넘쳐야 되고 내가 네게 주고 싶은 것이 많아. 정말 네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네게 주고 싶은 것을 네가 받기를 원한다면 자, 해결하고 가자. 그 아픈 하나님의 마음이 책망이 아니라 우리가 발가벗 벗겨진다는 것은 부끄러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자식이 엄한 짓 할 때 그 자식을 바라보면서 너무 아파하는 그런 아버지 어머님의 마음이 있잖아요. 그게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우리 시편 24편 3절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4절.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물론 죄가 우리의 구원을 취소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려야 되고 또 풍성하게 누려야 될 것들을 가로막고, 죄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용서를 받지만 오늘 그 죄의 대가는 다윗이 쳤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죄 자체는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용서를 받지만 그 죄로 인하여서 남겨지는 상처는 우리의 것이 되고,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낳았던 아들은 죽습니다.
어쨌든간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정말 원한다면 내가 도와줄게. 오늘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다윗이 책망을 듣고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 그의 모든 벌거벗겨진 모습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벌거벗겨진다면 숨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처럼. 근데 다윗은 숨지 않았습니다. 그 벌거벗겨진 채 하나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십시오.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다윗이 회개했을 때 지체 없이 나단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어떻게 알죠? 나단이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죄를 범했습니다. 했더니 나단이 지체 없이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 생각이 뭐예요? 미리 하나님께 나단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다윗이 회개하면 말해줘라. 이미 하나님은 작정하고 계셨던 겁니다. 용서해 줄 것을 기다린 겁니다. 기다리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2023년도를 우리가 이제 넘어가는 이 징검다리와 같은 이 12월에 다리를 건너기 전에 해결하고 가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누리도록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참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누리고 가야 되겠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오롯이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 일, 새 날을, 그 준비하신 손, 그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깨끗한 손, 그 손을 간구하고 그 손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